90페이지 갈까요? 자, 샘플링 리스크입니다. 샘플링 리스크. <laughs> 이거 보실까요? 이거, 이거. 우리 디텍션 리스크 결정 요인 중에서, 넌 샘플링 리스크는 아까 보셨고, 샘플링 리스크 샘플이 모집단을 대표 못하여, <laughs> 우리가 중요 의혹 표시를 적발했는지 못할 염. The sampling risk라는 것은, i s the risk that, tata in risk로서, an auditor reaches an incorrect conclusion. 부정확한, 감사인이 부정확한 결론을 내릴 위험. 이유는, because the sample is not representative of the population. 해당 샘플이, 추출된 샘플이 모집단을 대표하지 못해서, 음, 대표성 없는 샘플이 뽑혀서, 잘못된 결론을 내릴 위험. 부정확한 결론을 내릴 위험. <laughs> The sampling risk is an inherent part of sampling. 이건 어쩔 수 없다. 샘플 리스크라는 것은 음 고유한 어 부분이다. 샘플링을 하면 있을 수밖에 없다. 샘플 리스크는 존재할 수밖에 없다. t h a t results from testing less than the entire population. 모집단 전부를 조사하지 아니하고 그미만만테스팅 함으로써 모집단 어, 뭐 전수조사 아닌 표본조사를 하면 있을 수밖에 없는 위험이다. 고유한 지금 부분이다. representative sample, 대표성이 있는 샘플이라 함은 sample with characteristics the same as those of the population. 모집단과 동일한 특성을 갖고 있는 에, 샘플이 바로 대표성 있는 샘플이다. Sampling risk exists whenever sampling is used. 표본 조사 할 때마다 샘플링 리스크는 존재할 수밖에 없다. Whether the method is statistical 방법이든 non-statistical 방법이든 statistical sampling을 하든 non-statistical sampling을 하든 어찌 됐든 샘플링을 하면 샘플링 리스크는 있을 수밖에 없다. The auditor controls sampling risk. 다만 통제할 뿐이다. Sampling risk를 컨트롤 할 뿐이다 by specifying the acceptable level. When developing the sampling plan, 표본 감사 계획 수립 시 여러분들이 수용할 수 있는 sampling risk 수준을 딱 확정함으로써 specifying 정함으로써 sampling risk를 통제하게 되는 거다. Sampling risk is the complement of the confidence level. Sampling risk는 신뢰 수준과의 보체 관계 있다. It is 어, 5% 샘플링 리스크 예를 들어서 5% 샘플링 리스크를 5%로 두기로 하였다면 r e f l e c t of 95% confidence level 신뢰수준을 95%로 높겠다라는 얘기다 그래서 바로 베타 리스크를 여러분들이 통제를해 줘야 되는 거예요 샘플링 리스크 중에서 알파 리스크는 진정한 위험은 아니기 때문에 베타 리스크를 여러분들이 컨트롤 하셔야 돼요. 진짜 위험한 거. 베어 리스크. 자, TOC 목적상과 Substantive Test 목적상 음, 즉, TOD 목적상 샘플링을 하게 되는데 이때 샘플과 a t 레이션의 관계 먼저 TOC 목적상 a t 레이션의 실제 상태는 Less than maximum 컨트롤 리스크가 Below max 상황인데, 실제 상황은 모집단의 실제 상황은, 혹은 맥시멈, 맥스 상황인데 샘플이 샘플링의 결과 왼쪽에 less than maximum level, below max가 나왔다면 실제 below max인데 실제 population이 below max인데 샘플도 below max가 나왔다면 correct한 decision, 정확한 결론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Population의 실제 상태가 max인데 샘플링의 결과값도 맥스가 나온다면, 맥시멈 나온다면 역시 퀘크트한디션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음, 포퓰레이션의 실제 상태는 밀러 맥스인데, less than 맥스, 맥시멈인데, 샘플링의 결과 맥시멈이 나와 버렸다면, 그러면 확대 추정하면 부정합한 결론을 내릴 수 있겠죠, 인크래트한디션을 내릴 수 있겠죠. Assessing control risk too high. 실제 상태보다 컨트롤 리스크가 높다. Too high. 실제 상태는 좋은데 안 좋다. 확대 추정해서안 좋다.라고 평가 할 위험이 바로 알파 리스크입니다. 실제 상태는 좋은데 안 좋다라고 평가 할 위험. 샘플링의 샘플이 모집단을 대표 못해서 모집단의 상태가 안 좋아 안 좋을 거야라고. 판단할 위험, 결론낼 위험, 그게 알파 리스크입니다. 뭐에 문제가 생기냐면 알파 리스크라는 게뭐에 문제가 생길 위험을 의미하는 거냐면 어 i 이피션스의 문제가 생길 위험이 알파 리스크예요. 그 의미예요. 이피션스, 화살표 알파 리스크. 이피션스의 문제가 생길 리스크가 알파 리스크입니다. 왜 그래요? 샘플링의 결과 안 좋은 것만 뽑혔어요안 좋은 것만. 이렇게 이렇게 안 좋은 게 뽑혔네. 아, 그러면 모집단 상태를 더 확인해 보기 위해서 더 샘플을 더 추가적으로 추출해 갖고 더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일이 많아져요. 오디 디피션시 문제가 생기죠. 음, 오디 디피션시에 문제가 생길 위험. 효율적인 감사를 감사가 안될 위험. 그래서 방향을 효과적으로 틀겠죠. 효율적인 방법보다 효과적인 방법으로 절차를 감사 절차를 수행해서 증거 수집을 해야 되겠다라고 계획을 수정할 거 아니에요. 일이 많아질 거예요. 원래 계획했던 수준보다 일이 많아지게 돼요. 그럴 위험이 알파리스크예요.